빠빠빠라라따 빠빠 라라 빠빠. 어, 이거 왜 이래? 아, 이거 이렇게 빠빠라라 빠빠 우와 빠빠라라 빠빠바 뚜뚜 뚜루루루 뚜뚜. 뭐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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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내일은 창문 열었을 때 그때 그 보, 아니 보리차 끓여야겠다. 일 분이 되니까 사람이 한 명씩 들어오네. 음. 여러분들은 지금 쇼츠 라이브에 와 있습니다. 아이폰 칠로 방송을 하고 있고요. 어, 폰이 굉장히 그 과열이 돼가지고 십 분을 넘기기가 힘들어요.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어이, 어디가? 오빠 달려. 어이, 오빠 달려. 호호호. 여러분들은 달려, 달려, 달려. 쇼츠 라이브라 어, 십이 분씩밖에 못해. 방송을 십이 분씩밖에 못하는 거야. 이게 쇼츠 라이브 같은 경우 막 그, 그 사람은 천 명씩 보네? 구독자는. 근데 이게 쇼츠, 그러니까 라이, 일반 라이브가 아니야. 쇼츠 전용 라이브. 어, 쇼츠 라이브. 쇼츠 라이브로 해, 해야 구독자가 적어도 그 라이브 방송은 그래도 그렇게 보내. 음. 잠들기 전. 잠들기 전에 뭘 하면 좋을까? 음. 아까 이전 시청자들은 안 들어와. 이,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전 시청자가 왜 안 들어오냐면, 음, 이전 시청자는 그, 그, 이거, 이거, 하, 이거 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어, 쇼, 어, 라이브, 쇼츠 라이브 보는 방법은 뭐냐면, 일단 쇼츠를 보고 있다가 핸드폰으로, 핸드폰의 경우, 근데 쇼츠 라이브는 피씨에서 계속 찾아볼 수는 없는 것 같고, 일단은, 음, 피씨에서 쇼츠 라이브 내가 아니었나? 피씨가 아니라 모바일에서, 핸드폰에서 쇼츠를 멈추면 라이브 있어. 그걸 누-, 그 라이브를 누르면 이렇게, 이게 돌려서 해야 되더라고. 아, 근데 이번에는 모르겠는데 내년에는 이 컴퓨터에서도 쇼츠 라이브를 킬 수 있게끔 작동이 되어 있으면 좋겠어. 지금은 오비에스나 엑스스플릿에서. 근데 중요한 거는, 어, 뭐야, 누구한테 연락 왔어? 뭐지?
뭐지? 누구한테 연락 왔나? 쇼츠로 해야 돼, 쇼츠. 음. 이게 왜냐면, 그러니까 핸드폰 라이브, 쇼츠, 핸드폰을 쇼츠 라이브로 해, 해야 되는 이유가, 이 컴퓨터에서 쇼츠 라이브 하면 이 쇼츠 라이브 핸드폰에서 쓸 수 있는 기능을 다 쓸 수가 없어. 이 하이라이트는 이 모바일에서 이게 나오는 거거든. 음, 약간 이 모바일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오, 그 지금부터 오 분 전까지의 영상이 하이라이트야. 딱 오 분이 지났을 때 내가 방송을 켜고 쇼츠 라이브로 했을 때 오 분이 지났, 오 분이 경과가 되는 순간부터 이 하이라이트 이거를 클릭 손으로 할 수 있네. 그거는 핸드폰에서만 되네요. 어, 핸드폰에서만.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종교 아니에요? 종교 포섭 아니고. 어, 어, 잠자기 전. 어우. 어우. 아, 개그 콘서트 못 봤다. 티비도, 티비가 이렇게 있으니까. 티비가 여기 벽면에 여기 있으면 그나마 괜찮을 텐데. 티비가 벽면? 아니면 저기? 아, 진짜 방이 좁으니까 힘들어. 약간 그런 게 있네. 집이 좁으니까 핸드폰도, 핸드폰, 핸드폰도 안 쓰는 핸드폰 한 두 대 이거 챙겨놨다가 십 분 방송하면 가야 되니까 끄고 이것도 십 분, 어, 돌아가면서 하면 괜찮을 것 같네. 내가 보니까.